얼굴에 점을 요즘에는 많이 빼잖아요.
네.
어느 위치에 있으면 나쁜 점이고 어느 위치에 있어야 좋은 점인지.
이게 얼굴에 이제 볼이나 입 주변이나 뭐 이마 이런 데 있는 점들은 재물복이 나가거나 내가 아프거나 힘든 일이 자꾸 생긴다든가 이런 점들이라고 해서 빼지 말라고 하는 경우가 많고요. 우리가 왜 귓볼이나 이게 눈썹 안에, 눈썹 옆에 있는 점들은 재물복이라고 또 여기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빼지 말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제일 좋은 점이 귓볼에 있는 점이래요. 이게 재물복도 있고 건강복도 있고 인복도 있고 이런 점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또 코에 미용적으로 점을 많이 찍잖아요, 옛날부터. 근데 나는 뭐 제가 일부러 찍은 게 아니라 원래 이게 생겨가지고 3번 정도 뺐는데도 계속 다시 올라오는 점 중에 하나가 코에 있는 점인데 이게 자꾸 생겨요. 이게 도화점이라고 해서 도화살이 이제 없는 분들이나 혹은 있는 분들이 흔히 있는 코에 있는 점인데 인기 있는 그런 매력점인데, 근데 이 점은 필요하신 분들은 빼지 마시고 필요 없는 분들은 빼시는 게 좋아요. 생명점 혹은 나한테만 이 점이 안 좋은 점이 아니라 좋은 점으로 이렇게 보여지는 점들이 있어요. 저는 이렇게 목에 점이 쇄골 쪽에 이게 두 개가 있는데, 어렸을 때부터 어른들이 너는 이 점 빼지 마, 너한테는 복점이야, 이렇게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. 특이하게 큰 점이 있는데 그 점이 나한테 생명점이라든가 나한테는 복점이 되는 점들이 있어요. 그런 점들은 빼지 않으시는 게 좋아. 우리 아들 같은 경우에도 입 주변에 여기에 턱 옆에 점이 크게 하나 있거든요. 근데 입 주변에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. 입 주변에 있는 점이 이게 좋지가 않다라고 했는데 우리 아들한테는 이게 또 생명점이야. 무당 선생님들이 얘한테는 이게 복점이다. 먹을 복의 점이고 재물복의 점이고 인복이다라고 해서 빼지 말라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간혹가다 큰 점, 특이하게 큰 점이 정말 특정한 부위에 있다. 이 점은 빼고 싶은데 한번 빼도 될까요? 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